자, 반갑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빵시기TV 빵식입니다. 자, 오늘은 1월 9일 토요일이고요. 자, 여러분 언제나 그랬듯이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누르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2시간이나 빨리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라이브를 이제 세 번째 하게 되네요. 자, 별로 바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늦게 진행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무튼 오늘 그 첫 번째 방송 때 제가 이 추미애가 문재인에게 잘렸는데도 불구하고 이 법무부 장관인 양 설쳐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이번 달에 이제 검찰 인사에 대해서 추미애가 칼춤을 마구 추고 갈 듯 그렇게 보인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추미애는 이 문재인에게 악감정을 많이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드러난 사실만 보더라도요, 이 문재인을 위해서 이 검찰 개혁이라든지 이 각종 비리 의혹들을 대놓고 무마시켜줬고요. 이 윤석열과의 오랜 싸움으로 완전히 이 추미애는 누더기가 돼가지고 지금 현재 정치 생명도 잘못하면 끝날 판인데, 이 문재인이가 추미애에게 대우는커녕 아주 그냥 토사구팽, 문재인이 자꾸 사퇴해라 사퇴해라, 난 안 해 안 해 이렇게 마귀처럼 현재 행동을 하고 있는데, 추미애가 우리 입장에서는 참 아름다운 광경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문재인 정권에 엿이나 먹어봐라 하고 이번 인사를 윤석열 총장에게 힘을 실어주는 인사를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반대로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완전히 아무것도 못하게 이 식물 총장으로 남은 임기를 만들어 버릴 수도 있다는 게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이 추미애가 이 윤석열 총장의 오른팔인 아무 죄도 없는 그런 이 한동훈 검사장을 여기저기로 좌천을 시키면서 현재 한동훈 검사장은 이 진천에 있는 연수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죠. 이제 하다 하다가 이 한동훈 검사의 출퇴근까지 감시를 하는 그런 짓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이 추미애가. 자, 그런데 이제는 동부구치소에 이 코로나 확진자들을요 진천으로 보낸다고 합니다. 이 추미애 법무부가 한동훈이가 근무를 하고 있는 이 충북 진천 법무연수원의 동부구치소에 확진자 일부를 수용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자, 그 이유는 이 포화 상태인 전국 교정시설엔 더는 격리할 공간이 없어서 이 진천 연수원을 생활치료시설로 쓰겠다라는 것인데, 야, 제가 어제 그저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대한민국에 수용할 만한 그런 곳이 없는데 무슨 개소리를 하냐, 무슨 분리수용을 어떻게 하냐, 거짓말 좀 하지 마. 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거 보세요. 없어서 이제는 이 연수원 생활치료센터로 이렇게 쓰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하필이면 엿먹으라 이겁니까? 예, 왜 하필이면 한동훈이가 근무하는 이 진천 연수원이냐 이겁니다. 자, 아무튼 현재 이 법무부 장관으로 내정된 이 박범계는 한동훈을 복귀시킬 의사가 없는 것으로 봤을 때 이 힘들 것으로 보이긴 한데, 만약에 이 한동훈이가 복귀를 안 된다, 복귀를 안 시킨다면 이 추미애가 직권남용으로 잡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자, 이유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최근 것만 이 한동훈에 대한 이 무혐의를 추미애의 충견인 이 이성윤이가 계속 뭉개고 있지 않습니까? 100쪽이나 되는 이 한동훈에 대한 무혐의 보고서를 뭉갠다고 그게 끝내십니까? 자, 그렇다면 한동훈이는 죄가 없는데 지금껏 몇 번이나 좌천이 됐습니까? 그리고 죄가 없으면 복귀를 시켜야죠. 이게 직권남용 아니면 뭡니까? 자, 일단 이 검사장 인사 중에 주목을 받는 사람, 이번 1월 달에 인사 중에 이제 검사장급 인사가 이제 굉장히 주목을 받는 사람이 있는데 4명입니다. 이제 한동훈, 이두봉, 이 대전지검장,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 그리고 심재철 아시죠? 1인 5역한 놈. 그런데 이 한동훈과 이두봉은 쉽게 얘기하면 윤석열파고, 그다음에 그 이성윤이하고 심재철은 아시다시피 이제 추미애파입니다. 그럼 어떻게 인사를 하냐에 따라서 이 윤석열의 등에 날개를 달아주느냐, 아니면 윤석열 총장의 힘을 빼느냐, 이 둘 중 하나인데, 이 한동훈이는 박범계가 전혀 검토한 바가 없다라고 했죠. 그리고 추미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추미애와 이성윤의 부하들인 이 서울중앙지검의 수사팀조차도 한동훈이 채널A에 관해서 털다 털다 무죄다. 근데 이성윤이가 말을 안 듣자 무혐의 보고서를 100쪽이나 써서 냈는데도 지금까지 뭉개고 있어요. 그런데 이 추미애가 이성윤이가 이 뭉개고 있는 걸 이 추미애가 죄도 없는 이 한동훈이를 인사권을 지 마음대로 남용해서 좌천을 시키지 않습니까? 4번이나 벌써? 그러면 죄 없는 한동훈이를 복귀를 시키지 않으면 직권남용이 아니면 뭡니까? 직권남용으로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거 다 알 겁니다. 이 여자도 판사니까, 판사 출신이니까. 자, 그리고 이성윤이가 어떻게 되느냐, 이게 문제인데, 이자는 여러분도 알죠? 그 서울중앙지검 완전히 그 추미애 문재인의 충견. 이성윤이 이자는요, 차기 그 검찰총장을 꿈꾸고 완전히 대놓고 충견 노릇을 해왔는데 지금까지 한 게 없어요. 개판 5분 전, 개판 5분 전에 개판만 판만 벌려놓고 아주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그래도 이자는 아마 승진을 시키겠죠. 근데 다행히 승진을 하더라도 지방에 이제 고검장으로 쫓겨나면 좋겠지만 만약에 대검 차장으로 가버리면 이 윤석열 총장을 마킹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윤석열 총장이 매우 곤혹스러워질 거예요. 예전에 보세요. 중앙지검장 있을 때 이성윤이 말 안 들어 처먹잖아요. 다행히 현재 조남관 대검 차장은 추미애를 배신해가지고 지금 아무래도 추미애가 많이 열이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성윤이를 이제 절대 이성윤이는 그 조남관 대검 차장하고 절대 그러지 않을 거라고 봐요. 완전 충견이라. 예? 맹견도 아니고 충견이야 그냥. 예. 똥개. 자, 그래서 조남관이는 이번 인사 때 분명히 잘릴 게 분명해요. 예? 배신을 했으니까. 자, 그 자리를 이성윤이 후임으로 갈 확률이 많다는 겁니다. 대검 차장으로. 부장보다 높잖아, 차장이. 자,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 보면 이 이성윤이를 이 대검 차장으로 가는 것보다 이 지방의 고검장으로 뭐 물론 이제 승진하는 거지만 뭐 한직으로 물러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할 일도 없고. 그러니까 지방의 고검장으로 보내버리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자, 현재도 대검 부장들이 죄다 추미애 인사 라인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에다 그보다 높은 차장검사까지 이성윤이가 거기 오게 되면 윤석열 총장이 매우 골치 아파지겠죠. 말을 들어 처먹겠어요? 부장, 차장 다 안 들어 처먹지. 자, 그리고 이번에 윤석열 총장을 징계하기 위해서 지가 1인 5역을 했던 그 인간 아시죠? 윤석열을 징계하려고 이 문건에 대한 제보도 지가 하고, 고소도 지가 하고, 증인도 지가 쓰고, 검사, 판사 역할을 지가 다 했잖아요. 그놈이 심재철이에요. 그런 이놈이 만약에 이성윤이가 있던 중앙지검으로 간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완전 쌍두마차로 윤석열 총장을 괴롭힐 거 아닙니까? 예? 자, 아시다시피 일선에서 중요한 사건들의 99%는 서울중앙지검에서 다 도맡아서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심재철을 만약에 중앙지검에다 꼽아놓고 이성윤이를 대검 차장에다 꼽아놓으면 그리고 일단은 심재철이를 이성윤이 빈자리를 심재철을 중앙지검에 꼽아놓으면 이성윤보다 더하면 더했지 이놈이 덜하진 않아요. 완전히 이 윤석열 총장을 아주, 아주 그냥 말을 들어 처먹겠습니까? 아주 안 들어 처먹을 거야. 대들을 거야 아마 이놈은. 자, 그래서 이 윤석열 총장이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이 제대로 된 수사 지휘를 하려면 이성윤이가 대검 차장으로 올라오는 것과 심재철이가 서울중앙지검으로 꼽히는 것을 막아야 되는데 방법은 별로 없어요. 하나 있긴 있겠죠. 심재철 같은 경우는 지금 행정법원에 대해서 심재철의 이제 그 어떤 의혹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방송했지만 피의자 신분으로 만들어버려갖고 집어넣는 수밖에 없는데 쉽지가 않아 보이고, 일단 이번 달에 인사가 되니까 이두봉 대전지검장 역시 이 추미애가 제일 먼저 내치고 싶은 사람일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대전지검에서 윤석열 사단들이 거의 다 좌천이 돼갖고 거기서 지금 원전 월선 기록이 수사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대전에서 하고 있는데 지금 이 공수처로 이 수사권이 넘어가 버리면 안 되니까 지금 굉장히 속전속결로 수사를 마무리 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두봉 지검장에 대한 인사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아마 완전히 이 정권의 눈에 가실 거예요. 지금 이 이두봉 대전지검장. 자, 오로지 지금 저 똘끼 출망한 저 추미애가 또 한 번 괴상한 짓을 해가지고 이 문재인의 뒤통수에 비수를 꼽아주는 수밖에 없다고 봐요. 근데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큰 게 얘가 정치적으로 살려면요. 지금 도안이면 뭐야. 문재인이가 지금 얘를 완전 잘라버린 거 아니에요. 얘는 지금 허공에 붕 떠 있어. 무직이야. 근데 지가 미쳐가지고 법무부 장관 행사를 하고 있는 거야. 얘는 어차피 제가 아까 저번에 말씀드린 정무직은 사표를 내고 사표를 수리할 그런 과정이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청와대에서 얘기했잖아요. 추미애가 사의를 표했고 그걸 청와대 입장에서 대변인 나와서 얘기했잖아. 국민들이 다 알잖아요. 그럼 얘 잘린 거예요, 그냥. 사의를 표하든지 말든지 잘린 거야. 그럼 얘는 법무부 장관이 아닌 거야. 근데 법무부 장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현재 문재인에게 잘린 이 추미애가 완전히 오만 오물들은 다 뒤집었었잖아요. 지가 뭐 검찰 뭐 개혁이라든지 뭐 윤석열 총장과 수개월 동안 싸우면서 오만 뭐 요건 다 먹었는데 그 토사구팽이지. 야 나가 나가. 그러니까 얘가 안 해, 안 해. 그래갖고 야 그러면 저기 춘추관 가갖고 발표해. 안 해. 그리고 그냥 나와버렸잖아. <laughs> 문재인 쌩까고. 그래서 지금 굉장히 똘끼 출망한 이 추미애가 문재인에 대한 감정이 굉장히 안 좋을 거예요. 그래서 지가 살아남으려면 어쩔 수가 없어. 배신하는 수밖에 없어. 추미애 지가 법무부 장관도 아닌 것이 지금 인사권을 남발한다고 해서 이게 나중에 효력이 있느냐, 이것도 지금 문제가 되고요. 이 문재인이 잘못했던, 이 추미애가 잘못했던 둘 중에 하나는 골로 가야 돼요. 그래서 추미애가 사의를 표하고 청와대에서 발표까지 했어요. 추미애가 사의를 표했다. 이게 거짓이든 어쨌든 어쨌든 발표를 했잖아. 그럼 잘린 거야 그냥. 추미애가 아니야. 그래도 잘린 거야. 얘는 법무장관이 아니야 지금. 그리고 지금 저기를 했잖아요. 박범계를 갖다 내정을 했잖아. 얘는 이제 법무장관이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법무부 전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얘 사칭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법무부 장관. 공직자, 공무원을 사칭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 문재인이 후임으로 박범계를 내정까지 해놨기 때문에 이건 뭐 개판도 이런 개판이 어디 있습니까? 전 세계에 이런 놈의 나라가 어디 있어요?
자, 추미애는 이 문재인에 대해서 내가 말한 적이 없는데 저놈이 말한 거다 라고 이 마귀같이 특유의 마귀같이 인상 쓰면서 해야 되는 거야. 나는 사의 표한 게 아니고 잘린 거다 라고 말하든지 아니면 조용히 사라지든지 둘 중에 하나 해. 어? 자, 어찌됐든 이 직권남용죄는 이 추미애는 피하기 어려워요. 예? 자, 아무튼 이 추미애는 고소 고발건만 지금 수십 건입니다. 수십 건. 그러다 동부구치소에 대해서 지금 코로나에 대해서도 구상권을 청구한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모든 책임은 지금 법무부 장관 사칭을 하고 있는 이 추미애가 모든 걸 덮어씌워야 돼. 그러면 추미애 전 재산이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면피를 하려면 이 문재인에게 죄를 양분해서 나눠서 가지란 말이야. 알았니? 그래서 문재인에게 죄를 좀 덮어 씌워가지고 네 죄를 조금이라도 면피를 하란 말이야. 네 살 길은 그거밖에 없어. 아예 살 수는 없고 넌 아예 살 수가 없어. 근데 세면 공구리를 칠 건데 요만큼 구멍을 뚫어줄게. 네가 알아서 뚫고 나와. 알았지? 자, 그래서 그런 걸 강구하는 것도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추미애가 내가 팁을 주는 거야. 어차피 네가 100년형을 살 걸 99년형으로 1년을 줄일 수가 있으니까 어차피 1년이라도 어디니? 네가 100몇십 살, 150살까지 못 살면 149살까지 살 수도 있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1년이라도 희망을 가지려면 문재인에게 죄를 뒤집어 씌지 않으려면 네가 온팡 뒤집어서 네 대통령 하고 싶잖아. 그렇지? 절대 안 돼. 너는 직권남용을 피할 수가 없어. 얘는 지금. 왜냐면 지 부하들이 얘기를 한동훈은 죄가 없다. 어? 근데 말을 안 들어 처먹어. 그러니까 100쪽 분량에 한동훈은 무혐의다. 이런 보고서를 올렸는데 지금까지 뭉개고 있는 거야. 어? 그럼 누가 시킨 거야? 추미애가 시킨 거지. 이성윤이 충견인데 지가 단독적으로 하겠습니까? 그러니 걔는 줏대도 없어요. 그냥 시키면 시킨 대로 충견이야. 그래서 지금 이거는 지금 문재인과 추미애의 싸움, 아, 엄청납니다. 이건 완전히 문재인에게 대해드는 사람은요 얘밖에 없어요. 하고 가. 근데 안 해. 안 해! 안 해! 이 마귀같이. 어? 그러니까 이 여자가 지금 노무현 때도 탄핵을 지가 주댕이 나보고 잘못했죠. 그리고 또 이번에 드루킹도 얘가 주댕이 잘못 나보려고 해서 부메랑이 돼서 왔죠. 그러니까 이 여자한테 충분히 기대할 만해요. 그리고 지금 맥시멈으로 분노 게이지가 올라왔어. 완전히 토사구팽이 됐고 말을 들어 처먹질 않아 지금. <laughs> 이 입장에서 인사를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가 주목을 하고 지켜봐야 될 겁니다. 자, 나중에 들어오신 분은 1분 후면은 업로드가 되니까 다시 보도록 하고요. 제가 오늘 하나 더 찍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아무튼 못 보신 분들은 다시 돌려서 보시고 좋아요 버튼 안 누르신 분들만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댓글도 많이 많이 좀 달아주셨으면 합니다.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퇴근길 조심하시고 따뜻한 집에서 안전하게 저녁 식사하시고 TV를 보시는 것도, 아, 뉴스 보지 마세요. 머리 아프니까. 연애 프로나 뭐 나는 자연이다 이런 거 보세요. 머리가 맑아집니다. 자, 매니저님 고생하셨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마구마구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멸공 끝!
마우스가 어디 갔냐?
너무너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